칠월 국회를 위기 극복, 민생개혁 국회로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위기 상황입니다. 미국의 관세 폭탄 예고, 한국의 잠재 성장률 일 퍼센트대 진입, 삼성전자 어닝쇼크 등으로 국민과 기업들의 불안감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위기 극복에 대한 비상한 각오, 큰 책임감으로 칠월 국회에 임하겠습니다. 먼저 삼십일조 팔천억 규모의 추경이 빠르게 현장에 투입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부와 함께 오늘 이십일일 시작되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과 지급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생개혁 입법의 속도를 높이겠습니다. 칠월 국회에서, 아, 유, 유월 국회에서 못한 방송 정상화 삼 법, 그리고 재해대책법, 재해보험법 등 농업 관련법을 우선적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어, 경제계와 아, 오는 십일일 공청회 등에서 의견을 수렴하여 상법의 보완 개정도 추진하겠습니다. 위기 극복의 컨트롤 타워인 내각의 조속한 구성에 힘쓰겠습니다. 십사일부터는 오 일 동안 국무위원 인사청문회가 진행됩니다. 공직자의 자질과 능력을 국민 눈높이에서 검증하겠습니다. 음해성 신상 털기나 국정 발목 잡기에는 단호하게 대처하겠습니다. 아울러 정부의 대미관세 협상을 지원하고 우리 기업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칠월에도 이재명 정부와 함께 위기 극복과 민생경제 회복, 사회 대개혁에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국회 교육위에서 리박스쿨 청문회가 열립니다. 리박스쿨은 역사 왜곡, 대선 댓글 공작, 내란 동조 의혹을 받고 있는 극우 성향의 단체입니다. 리박스쿨의 실체를 조금만 들여다봐도 수많은 불법, 편법, 의혹들과 숨은 세력이 고구마 줄기처럼 줄줄이 쏟아져 나옵니다. 이 모든 것은 윤석열 내란 정권의 비호와 지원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일 것 같습니다. 악의 뿌리를 찾아내어 뽑아내야 합니다. 민주당은 리박스쿨의 실체를 파헤쳐서 모든 불법 행위들에 대해 법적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리박스쿨의 편의를 봐줬거나 불법과 편법을 눈감아준 기관과 공무원이 있다면 그 책임도 반드시 묻겠습니다. 청문회 이후에도 가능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리박스쿨 관련자들, 그 배후 세력을 찾아내어 엄히 단죄할 것입니다.